들어가세요, 뒤로. 뒤로. 어차피 다 이쪽으로 갈 거니까 조금만 뒤로 가세요. 네, 가까이서 이렇게 보기 쉽지 않아요.
너무 좋아, 진짜. 웬일이야.
이렇게 가까이 보기 쉽지 네.
괜찮다.
아니, 여기 가까이 보기 쉽지 않은데. 예, 예, 그러세요.
조금만 이쪽으로
들어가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만하시고. 그만하시고, 그만하시고.
맨날 들어요. 너무 잘생기셨어요.
노래 너무 잘생겼어. 엄청 잘생겼어.
너무 잘하세요.
엄청 잘생겼어. 가수님 고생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한국이 많이 나니까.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 챙기세요. 맞아. 건강이 제일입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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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위험해요. 축하드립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엄마 그래도 예약할게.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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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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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잠시만요. 여기서 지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이제 평안하세요. 힘들어요. 이제 그만하세요. 마음 아파요. 평안하세요. 마음 아파요. I love you.
잠시만요. 길 좀 비켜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음 아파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강문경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만, 그만. 여기서 끝내주세요. 그만 가주세요. 그만 가주세요.